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다음 주 20일, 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18만원대 견고한 가격 지진 해주고 있는데요. 자, 볼린저 상단 돌파가 다음 주에는 좀 넘어갈지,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장전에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세고요. 이 다우가 0.35 한 100포인트 넘게 일단 밀리고 있죠. S&P 선물 같은 경우는 좀 밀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 흐름이 좀 떨어지고 있는 부분들은 Another Hot Inflation Report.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지표 중에서 이제 CPI도 있고요. CPI보다 먼저 좀 선행하는 게 이제 생산자 물가 지수인 PPI가 있거든요. 그래서 US Wholesale Inflation Accelerates. 그래서 이제 뭐 도매 물가지수 관련되는 부분에서 작년 이제 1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는 뭐 0.1% 빠졌는데 연말에서 이제 1월 달 넘어오면서 0.3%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는 한 0.9% 올라가면서 그 CPI가 이제 발표되면서 바로 급락했다가 그 다음 날에 돌아왔고, 그 다음에 이제 소매 판매 관련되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이제 위축하면서 인플레이션 관련되는 부분들에 대한 기대가 좀 이제 떨어지면서 금리나 기대감이 재부상이 되었죠. 근데 지금 이제 PPI 때문에 뭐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뭐 그런 건 아닌데, PPI 지표도 다시 또 CPI와 마찬가지로 좀 생각보다 좀 올라와서 이런 영향으로 다우 선물이 좀 빠지고 있어요. 사실 이제 물가 지표 같은 경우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핵심적인 어떤 사항이라고 좀 연결되거든요. 근데 과거 이제 그 정권 초기 대비해서는 여전히 지금 이제 물가지수는 높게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연준의 그 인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 CPI보다는 월말에 나오는 그 PCE 관련되는 부분들은 지금 2%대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 부분들이 이제 정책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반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미국의 증시 같은 경우에는 S&P 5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5천을 넘었다가 좀 빠졌다가 계속 이제 신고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국내 시장만 이제 다른 글로벌 시장 대비해서 좀 떨어졌다가 최근에 좀 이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어떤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사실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실적 발표를 하죠.
그래서 지금 미 증시에서는 과거 그 2000년 초반에 이제 아마존이 이제 주가가 밑단에서 올라오는 어떤 흐름하고 지금 엔비디아가 시가총액도 지금 이제 3위권까지 올라오면서 계속 이제 승승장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AI 시대에서 이 칩들의 대부분 90%가 엔비디아의 어떤 칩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이제 상승세 흐름은 당분간 뭐 계속되는 어떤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내 시장에도 엔비디아 관련되는 그 관련주들의 어떤 흐름들이 계속 이제 기조가 있는 상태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코인베이스인가요? 여기도 지금 이제 그 2년 만에 첫 분기 이제 이익을 냈다. 이것 때문에 10% 넘게 지금 올라오면서 미국 시장의 흐름들이 개별주의 흐름들의 등락도 있고, 다우지수가 빠집니다만 PPI의 영향력은 뭐 CPI보다는 좀 떨어지고, 그 월말에 나오는 PC 지표를 좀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국내 시장에서 이제 전반적인 어떤 흐름들을 좀 보면요. 오늘 이제 주말을 앞두고 있고, 최근에 이제 코스닥이 코스피보다는 좀 강한 흐름이 나왔거든요. 이제 PBR 관련되는 value up 관련되는 부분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이 좀 금융주라든지 자동차주들이 전에 좀 빠졌다가 이게 다시 또 오늘은 코스피 위주로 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연속성이 없이 좀 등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기조에 있는 종목들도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뭐 이런 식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코스피 같은 경우 오늘 1.34% 올라가면서 2600도 중반선까지 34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이 사실은 이틀 정도 반등을 하고 그 다음에 새벽에 마감되었던 뭐 테슬라도 좀 강세를 보이면서 2차 전지주들이 또 셀단 중심으로 또 강하게 움직였고, 아침에 좀 올랐던 부분들은 오히려 또 이제 그 상승폭을 좀 줄여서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뭐 바이오 관련되는 부분들도 대형주 중심으로 크게 강하지 못했기 때문에 테마주 중심의 이제 흐름들이 코스닥에서 나타나면서 지수 형태로는 약보합세 흐름. 예, 좀 갈만할 때는 좀 안 가고 안 갈 때는 오히려 좀 뭐 좀 버텨주고, 예, 요런 어떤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종목 수가 코스피 쪽에서는 2배 이상 많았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상승 종목 수가 한 100여 개 정도 많으면서 외국인은 이제 선물 쪽에서는 매수하고 코스닥에서는 매도하고 거래소 쪽에서는 다시 또 매수. 기관들도 이 코스피 중심으로 매수죠. 근데 이달 말에 이제 value up 관련되는 첫 번째 초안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다시 일단 매수가 들어가서 개인들은 이제 오히려 이제 거래소에서는 8천억대 매도를 하고 코스닥에서는 매수.
요런 어떤 업종이나 종목별의 어떤 등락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셀트리온은 그 1월 중순까지 이제 가격 조정을 하고 이 18만원대에서 그냥 시장하고 무관하게 그냥 옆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좁아져 있는 밴드폭이라고 하는 게 이제 추세가 그 줄어들어 있던 부분이고, 방향성이 없는 구간에 들어와서 거래량이 조금만 이제 분출하면 그 바뀔 수 있는 어떤 흐름인데, 이런 부분들도 아침에 뭐 시장이 좋으면 갭업을 시켰다가 바로 내리는 뭐 이 가두리 양식이라고 하죠. 좀 갖춰놓고 지금 방향성 없이 박스권으로 가는 흐름. 오늘도 아침에 18만 5천원 윗단에 가야 그나마 좀 강세인데, 거기서 항상 좀 두드려 맞고 또 많이 밀리지도 않아요. 18만 2천원. 그래서 답답한 어떤 리듬들이 2월달 들어서도 추세 전환이 있던데 이번 주에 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그냥 거래가 유입이 또 이번 주에는 설 연휴 이후에는 더 지금 줄어서 지금 진행되는 모습을 수요일부터는 또 보였죠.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10만원권에서 큰 흐름 없이 이제 계속 이제 주가가 유지되고 있는데요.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제 1월달, 2월달에 연기금의 매수세가 유지가 되면서, 그리고 추가 하락은 되지 않으면서 18만원대 유지가 되어 있는데, 오늘은 연기금도 소폭 매도, 이제 투신도 매도, 보험사도 매도, 기관은 전체적으로 매수고 뭐 외국인까지 하면서 양매수입니다만 흐름은 큰 흐름이 없는 거죠. 분봉상으로 보면 이제 이런 흐름이었고, 시간에는 이제 100원 정도 올라서 18만 2,300원대. 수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 이번 주 이제 수급에서 이제 신한, 뭐 JP모간, 모건스탠리 이런 공매도 쪽 흐름들이 대부분 좀 매도 쪽에 있고, 골드만삭스나 이런 쪽은 또 이제 매수를 좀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공매도 쪽 입장에서도 좀 이제 수급이 엇갈리는 어떤 흐름의 그 설 연휴 이후에 어떤 수급이다 보니까 계속 이제 아침에 좀 뜨면 갭다운, 갭업 음봉이 나와버리고, 장중에 좀 올라가면 이제 윗꼬리가 나오는 흐름으로 굉장히 좁은 구간의 흐름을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에서도 뭐 확인할 수 있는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2월 달은 사실 이제 말에 짐펜트라의 출시도 있고, 그 다음 주에 이제 실적 발표가 또 있거든요. 실적이 이제 서정진 회장이 이제 뭐 작년도 그 합병 전에 이야기를 들어보면 실적이 뭐 3분기도 나쁘지 않고 4분기도 좋을 거고, 올해는 사실 짐펜트라의 어떤 기대감이 성장성에 관련해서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만 6천억 정도, 요것도 지금 회사의 어떤 비유와 그 증권사의 어떤 비유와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압도할 만한 어떤 모멘텀이 주가에서는 아직 이제 반영이 되고 있지 않는데, 출시 전에 뭐 PBM 등재 관련되는 소식이라든지 작년에 유플라이마 같은 어떤 흐름을 이번에도 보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데 좀 주가는 굉장히 답답한 어떤 흐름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실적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2024년도 2월 20일 이렇게 잡혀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적 발표 관련되는 부분들이 좀 어떻게 나올지, 회사의 어떤 바람대로 좋은 어떤 실적들이 나와서 올해는 그 재고 관련되는 부분을 빠르게 소진하려면 매출이 잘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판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높은 올해이기 때문에 실적들에 대한 어떤 4분기 실적, 그 다음에 1분기 실적의 이 흐름에서 성장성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나와야 이제 기관들의 리포트도 좀 바뀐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리고 이제 공매도 쪽은 오늘 2,509주고요. 그 다음에 2월 14일 기준으로 공매도 잔고는 140만 주대 초반 정도 있고, 오늘 대차거래는 체결보다 상한이 좀 많은 어떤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좀 주가 흐름들도 거래가 좀 유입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좀 넘어가는 이런 흐름으로 나오면서 지금 1월 달에 월봉의 시가 20만원대 흐름들을 좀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서 이 올해 짐펜트라 출시, 그 다음에 헬스케어, 그러니까 제약과의 합병, 그 다음에 미국 직판의 어떤 성장성을 주가로도 좀 보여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